네, 오늘은 방어회를 사왔습니다. 이 점 팔 킬로그램짜리를 잡아가지고 한 접시에 담아달라고 그랬어요.
순돌이 아침부터 뭐가 이렇게 바빠? 응? 식탁에서 뭐 먹는 것만 같아? 궁금하면 갔다 와. 졸리기도 한 것 같은데? 일로 와. 좀 더 자, 졸리면. 이불 안 덮어도 돼? 아이, 이뻐. 오늘따라 눈빛이 사슴 같으네. 응? 궁금하면 주방에 갔다, 아이고, 아이고. 주방에 갔다 와서 자. 한번 갔다 와. 아버지 들어오셨어? 야, 졸리다. 순돌이 졸리다. 졸리다. 순돌이 졸리다. 졸리다, 순돌이. 졸리다. 졸리다. 주방에 갔다 와. 엄마 과일 먹는 거 아니야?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한참 얻어 먹어야지. 보다, 먹는다. 가봐. 됐어? 관심 없어? 일로 와, 그러면. 일로 와. 이불 속으로 들어와. 에이그, 에이그. 추워, 추워. 좀 더 자. 밥 맛있게 먹었어? 아, 이 밖에 영화가 나가봤는데, 밖에 나가봤는데 얼어 죽는 날씨야. 응? 순돌이 나가면 바로 그냥 <laughs> 아무튼 너무 추워, 순돌아. 너무 추워. 오늘은 저 엄마 아빠랑 집에서 놀아. 엉아는 뭐 좀 만들어가지고 올게 또. 알았지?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laughs> 일찍 올게. 일찍 가서 일찍 올게. 알겠지? 아이고 우리 애기. 갔다 올게. 엄마랑 아빠랑 놀고 있어.